음. 와. 음. 음.
오, 세상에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어머머 어머머머. 어머머. 이 좁은 골목길에 사람이 엄청 들어오네.
당신이 일곱 시간 동안 기다리는 맛을 알아?
제가 개똥 좀 조심해달라고 그랬죠? 만기 삼 개월 남았죠?
개 혐오 발언하면 무작정 나가라 한다. 건물주의 갑질 고발.
네.
사과하시는 게 좋겠네요. 저기 그냥 단순히 개 있는 데가 아니에요. 그걸 모르니까 이런 기획서가 나오는 거예요. 안 그러냐, 완다야? 우리 개 못 봤어요? 이만한.
봤죠?
개 어디로 갔는지 못 봤어요?
못 봤죠?
따뜻한 데서 데리고 있으면 안 돼요?
지우 말대로 우리가 강아지 데리고 있자.
저 건축하시는 선생님 여기 왜 오신 거예요?
강아지 잃어버리셨대요.
네요. 아, 선생님도 얼마나 상심이 크십니까? 우리 원다 꼭 찾아드리겠습니다. 아니, 완다인가요? 네.
우리요?
그, 선생님.
Give me your number. 수정이랑 헤어진 지가 이 년이 넘지 않았나? 뭐 얘가 그쪽 자식인가?
못생겼는데 귀엽네요.
완다, 들어가자.
사랑이 어때요? 멍멍이 이름이.
너무 흔한 이름인 것 같아.
그래, 사랑이 너무 좋다.
그래, 너무 좋다.
사랑이 하자, 사랑이.
그래, 사랑이 하자.
동물병원 원장님한테는 있는데 고민상 씨한테는 없는 게 뭘까요?
머리 냄새?
우리 차장님 오늘 하루만 재워주면 안 될까요?
응? 찾아야 하는 애는 못 찾고.
하나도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. 아무리 조합해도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. 사람은 자기가 기억하고 싶은 것만 기억한다는 거예요. 안녕하세요, 김창옥입니다. 걱정하셨다면 걱정하지 마십시오. 아직 살아있습니다. <laughs> 나 놀면 병나. 나 이거 자가치료하려고 하는 거야. 역시 저의 주댕이는 살아있다.
키 백팔십삼에 몸무게는 칠십오 정도? 얼굴은 귀엽고 모범생 같은 스타일. 완전 내 이상형이다.
우빈이가 갑자기 증발이라도 했다는 건데.
노트북 하나를 찾았는데 그랜드 샤이닝 호텔이 자동으로 써지고 있어. 여기 송 대리님 이름도 나오고.
그렇다면 대리님은 진짜 소설 속에 있다는 건데? 소설 속에서 혹여 죽기라도 한다면
현실로 돌아올 수 없다고? 내가 한번 해볼게.
너 뭔 소리 하는 거야? 뭐 대리님?
오빠 아니야, 저 팀장 아니야.
엄마!
엄마?
여보.
여보라니? 밖에서 누가 설정을 바꾼 게 분명해.
아, 그럼 위험한 거 아니에요?
유아야!